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 면, 신약성경 이백팔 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들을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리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다 같이요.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의미 있고 보람 있게 살자.
우리의 인생을 의미 있고 보람 있게 살자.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한 번뿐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두 번 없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제 청년들하고 교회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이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너무 피곤하다라는 거예요. 직장에 나가고 또 집에 들어오면 식, 뭐 씻고 준, 뭐 이것저것 하고 자면 아침에 또 일어나고 늘 반복되어지는 삶이 계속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어떻게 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심히 나가 일하게 되는데 토요일하고 주일은 즐겁게 놀까? 어떻게 하면 이 시간, 아까운 시간, 어? 그렇게 청년의 시기에 얼마나 아깝습니까? 이 시간을 그냥 좀 잘 놀아볼까? 어떻게 하면 잘 쉬어볼까? 아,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도요, 잘 놀 줄 아는 사람이 공부도 잘 하는 것입니다. 공부만 한다고 공부 잘하는 학생이 아니라 쉴 땐 쉬고 일할 땐 일하고, 여러분 그 쉼을 어떻게 쉬느냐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며 바빠하며 아름다운 이쁜 사람으로 늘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웅담교회 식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요즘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살아갑니다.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제가 여기 우리 웅담리를 법원에서 들어오다 보면 차선이 일 차선입니다. 서로 이렇게 엇갈립니다. 그래서 일 차선인데 때로는 이 앞에서 차를 몰고 가고 있으면 얼마나 차가 빠르게 움직이는지요.
막 나보고 안 간다고 막 빵빵 거리는 거예요. 오히려 교회차라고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가라고 막 빵빵 거리고 막 그냥 하더니 막 그냥 앞질러서 그냥 뭐 넘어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빨리 간다고 해도 그 인생이 더 빨리 갈 수 있습니까? 아무리 빨리 가고도 신호등 앞에서는 멈춰야 됩니다. 신호등도 어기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간다고 해서 빨리, 좀 더 빨리 가는 것 같지만 똑같은 것입니다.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바쁜 시대에, 힘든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서 그 바쁨에 매여서 내가 내 마음도 빼앗겨버리고 정말로 나도 남들처럼 막 뛰고 남 뛰니까 나도 뛰고 남 뭐 하니까 그런 뛰고 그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유롭게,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여유를 갖고 평안 가운데 살아가리라.
나는 여유를 갖고 평안 가운데 살아가리라.
오늘 사랑하는 우리 웅담교회 식구들 한 분 한 분이 때론 여러 환경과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 속에서 오늘도 내 마음을 지켜서 평안 가운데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어떤 환경이 아무리 주변의 것이 다 변하고 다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더 축복하고 계심을 믿고 살아가시는 우리 웅담교회 식구들 한 분 한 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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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훨씬 더 행복하고 풍성하게 사는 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풍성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교회에 나온 것이 행복합니까?
아멘.
오늘 예배드림이 여러분 좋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좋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멘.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내가 머무는 그 자리가 행복해야 돼요. 내가 일터가, 가정이, 내가 가는 직장이 그것이 정말로 내가 행복한 곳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더 풍성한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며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자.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자. 아멘.
제가 어제 저녁에 우리 청년들하고 감사헌금 봉투가 떨어져서 감사헌금 봉투도 사고 또 주보 용지도 사고 이러려고 금촌에 나가서 같이 하고 밥을 먹고 왔어요. 근데 제가 딱 보는데 딱 유난히 눈에 들어온 사람이 있었어요. 한 할머니가 노숙자인 거예요. 앉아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야, 그냥 세상에 이 더운 날씨에 저 할머니 얼마나 배고프실까, 얼마나 힘드실까. 그렇게 해서 나, 나중에 밥을 먹고 돌아오면서 할머니 뭐 하나 드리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안 보이더라고요.
작은 친절, 작은 것 말 한마디라도 정말로 건넨다면 그 영혼에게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축복이 되겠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내가 웃을 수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내가 오늘 그 미소를 짓고 말 한마디 사랑해. 내가 옆에 있어 줄게. 내가 사랑해. 여러분, 그런 말 한마디를 통해 내가 위로받고 먼저 내가 위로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을 할 때 내가 먼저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위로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칭찬해 주고 배려해 주고 아껴주고, 제가 이렇게 장로님 통해서 책을 한 권 선물을 받았는데 배려라는 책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아멘. 아멘.
내가 아, 나도 똑같은 사람이구나. 아, 어, 상대방을 통해서 아, 또 나를 보, 보기도 하는 거야. 내가 그렇구나. 내가 배려하는 것 같지만 배려하지 못하고 내 기분 따라 내 마음 따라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김경일 교수님이 유튜브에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화가 있다. 홧김에, 홧김에 질러버리잖아요. 그냥 막 어디 가서 옷도 막 썰어버리고 홧김에 그냥, 그냥 막 그냥 다 해버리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다 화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화를 우리가 어떻게 품위 있게 인격적으로 잘 풀 수 있을지, 아, 나 오늘 무슨 일이 있어서 화가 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인격에 우리 모두가 되고 또 기분을 가지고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이 평범하고 평범하지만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너무 사소한 것에 목숨을 겁니다. 빨리 가려고 목숨을 걸고요. 때로는 먹는 것 때문에 목숨을 겁니다. 때로는 입는 것에 더 좋은 것, 더 비싼 것, 화려한 것 입으려고 합니다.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여러분, 그러나 좋은 집이 있고 좋은 차가 있고 좋은 옷을 입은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하고 평안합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은 사소한 것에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아, 내가 걸을 수 있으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런 때 눈물 나지 않아요? 내가 몸이 아픈데, 몸이 아픈데 그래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 목에 넘어간다라는 거 얼마나 얼마나 은혜고 감사. 만일에 먹지 못하면 나는 여기서 죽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까? 단 하나뿐인, 때로는 우리가 너무 물질에 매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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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우리가 인생을 끝나는 인생이 되, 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세상의 출세를 향해서 내가 떵떵거리고 잘 살기 위해서 막 그런 명예와 권력을 위하여 쫓아가다 보면 그게 나에게 기쁨과 평안함을 줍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고 생명에게 있는 것이고 영혼에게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혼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영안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을 격려하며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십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되어야 돼요. 예루살렘 교회도 있고 뭐 여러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이 안디옥 교회는 특별한 교회입니다. 우리 한번 십삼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운봉 왕 헬롯의 족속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네.
아멘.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나바. 여러분, 바나바 얼마나 훌륭한 인격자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좋은 사람입니까? 그 바나바가 오늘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분, 여기 본 분, 계신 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고 오늘 말씀 이 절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의 음성을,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오직 말씀이 살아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생동감이 있는 능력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배우기만 하고 가르치지 않으면은 더 이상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으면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진짜 그리스도인이세요. 찐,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선지자가 나옵니다. 선지자는 선포를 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넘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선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그 선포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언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너에게 좋을 것이다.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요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여, 정말 너희들이 합력하여 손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또한 우리들에게 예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을 부르짖으라 응답하시라라는 그 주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아멘, 오늘 할렐루야 아멘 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때로는 말씀을 들어도 얘들보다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요즘 매스컴을 보면 어른으로서 좀 부끄러운 생각이 들어가요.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아이들한테는 신호등 잘 지켜라 하지만 정작 우리는 신호등을 어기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얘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잘 지내야 된다라고 가르치면서도 우리는 서로 싸우고 때리고 감금까지 하면서 아이들에게 아주 그 어떻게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옛날에는요, 아버지가 노란 물 좀 떠와라 그러면 예 하고 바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애들은요, 물 좀 떠와 그러면 아빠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나도 피곤한데 왜 아빠는 그래. 요즘 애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애들한테 뭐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얘야, 내가 네가 냉장고 가까이 있고 아빠가 지금 좀 피곤해서 그러는데 네가 물 떠다 주면 아빠는 너무 좋겠어. 그 말 한마디면 되는데 그 말 하지 못하고 자식은 물 좀 떠오라니까 물도 안 떠나고 꿀밤이나 하고 그냥 때로는 욕까지 하고 그냥 저놈 자식 필요 없다고 하고 그런, 그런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성과 지성과 감성을 뛰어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간혹 내가 내게 잘 이해되지 못하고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잘 내 동하지 않을 때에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동력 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아멘으로 받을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들어가고 축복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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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 그리고 니게르라는 시몬이 있습니다. 니게르라는 시몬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 니게르는 어, 흑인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인종차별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죽어가고 또 힘들고 있지만, 지금 그 인종차별에 의해서 결국에 경찰에 의해 죽게 되고 여기저기에서 어 반대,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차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흑인이라고, 외국인이라고, 노동자라고, 가난하다고, 몸 아프다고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여기 기록 말씀 가운데 제가 니게리를 이야기하는 것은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느냐? 모두에게 차별 없이 평등하게 어떠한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쓰임받고 사용되어지고 기름 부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조금 뒤처졌다고, 내 믿음이 조금 없다고, 내가 조금 연약하다고 여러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붙드시고, 할렐루야.
아멘.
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자.
하나님을 붙들자.
예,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절 말씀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금식. 여러분, 금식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너무 귀한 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가르치는 일도 중요하고요, 선지자도 중요하고요, 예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금식하며 주를 섬기는 것.
아멘.
여러분, 때로는 음식을 남이 해주는 거 맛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저희 아내도 보면 누가 이렇게 뭐 이렇게 주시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어요. 교회에서도 주시고 성도님들 반찬을 갖다 주시고 그러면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제가 음식을 고추를 심고 부추를 심고, 뭐 실제로 심진 않았지만 심었다, 심었다면 그걸 걷어들이는 기쁨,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부추를 그냥 물에다 탁 해가지고 지글지글 해가지고 꺼내가지고 고추장에 탁 찍어 먹으면 그것같이 맛있는 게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호텔에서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삼 일, 오 일 준다고 해도 그것이 나에게 내 몸에 유익하고 좋은 것 같지만 계속 그것만 먹고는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 계속 그것만 우리, 우리는요, 늘 항상 아, 신앙생활을 하는데 주를 섬기는 수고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의 수고가 있고 어른은 어른으로서의 수고가 있고 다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깊이가 있어야 하고 늘 항상 가까이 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대도 찬양을 할 때 찬양이 끝났다고 해서 그냥 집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교사 아이들 가르치는 거 끝났다고 해서 가르치는 거 끝났다고 빨리 집에 가는 것 아닙니다. 내가 너무 편하다, 편한 것을 찾아가게 되면 그 편한 것에 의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로 좋은 것을 놓치고 살고 귀한 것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신앙에 편한 것을 찾게 되면 능력이 없어지게 되고요. 점점 어, 딴 길로 빠지게 쉽습니다. 신앙의 변화가 없고 성장도 없고 성숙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믿고 내일 십 년, 이십 년 믿어도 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는 있지만 정말로 내가 봉사도 하고 같이 함께 섬기기도 하고 같이 어울려서 무슨 일들을 하면 내가 교회에 가서 무슨 할 일은 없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정말로 섬기, 섬기고 하는 수고가 할 일이 없을까? 그것을 찾을 때 예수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를 섬기고 또 금식할 뿐만이 아니라 주의 섬기는 일에도 봉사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로는 부부로 살다 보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사랑도 하루 이틀이죠. 일 년, 이 년, 삼 년 가면 때가 다 쏟아지고 이제는 나중에는 사랑으로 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 늘 사랑으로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랑보다 더 좋은 게 우리 부부 가정 안에는 있는 것입니다. 만일에 그냥 결혼 초나 한 십 년 됐어도 늘 그냥 쫄렁쫄렁 쫓아다니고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하고 쪽쪽 서로 막 그냥 안고 그런다면 여러분 어떻게 부부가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부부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 십 년, 이십 년 한다고 해서 늘 항상 좋을 수만 있는 건 아니에요. 기도한다고 늘 응답만 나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늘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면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로 살기로 결심했으면 결심한 후로부터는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후회하지 않고 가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진짜 교회, 진짜 성도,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 모든 웅담교회 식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교회 오는 것이 즐겁고 교회 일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일이 불안함 없는 것이 즐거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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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절입니다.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웅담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금식하고 기도하고 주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외칠 수 있는 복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에는 골방 기도가 있고 다락방 기도가 있습니다. 골방에서 혼자 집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함께 합심하여 우리가 함께하는 다락방 기도가 있습니다. 백이십 명의 몬도가 함께 모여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정말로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대로 다닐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시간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붙들을 수 있는, 그럴 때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고 문제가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웅담교회 식구들에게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고 큰 위대한 사람이 있는 그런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작은 교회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였지만 서로 모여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나아갔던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같아요. 저는 우리 교회를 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멘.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세요?
아멘.
저는 교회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제가 전화를 자주 외부에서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닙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기가 좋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처럼 봉사하고 기도하는 손길이 많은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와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떠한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에 오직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 웅담교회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